현재 왐토큰 상장 폐지가 결정됐습니다. 제가 전에 분명 말씀드렸는데 유의 지정 끝나면 무조건 상폐 올 거니까 대응 준비하라고 했는데 빗썸에서 결국 상장 폐지 공지를 때렸습니다. 그럼 이거 이제 세력들이 상폐빔 쏠 차트 바로 만들 겁니다. 여기 차트 보시면 한번 하락시키고 있는데 개미 다 털고 있는 겁니다. 하락한다고 지금 겁먹지 말고 상폐 전까지 세력들은 몇 번이나 올렸다 내렸다 할 겁니다. 지금 왐토큰 물리신 분들 진짜 많으실 겁니다. 근데 걱정 마세요. 제가 방금 제대로 된 세력 정보를 어렵게 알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긴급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정말 크게 올린다고 정보 알아왔습니다. 세력들이 이번에 왐토큰으로 큰 거 한 방 먹을 계획이고 몇 시간 내로 1차로 크게 한번 쏜다고 하고요. 2차, 3차까지도 세력들은 더 쏜다고 하거든요. 아직 탈출 못하신 분도 있을 거고 울며 겨자 먹기로 마냥 기다리는 분도 계실 거고 그냥 손절하고 다른 거에서 수익 보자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일단 이 영상 클릭하신 순간부터 수익 보신 겁니다. 이거 곧 진짜 큰 거 터집니다. 지금 아직 절대 타점 아닙니다. 제가 제대로 된 타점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 끝까지 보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결론만 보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186-3948 이 번호로 토큰 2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상장 폐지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제가 이거 손실 복구하시는 거 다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절대 매도하시면 그냥 돈 땅에 버리시는 겁니다. 저번에 비트코인 골드 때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살려드렸잖아요. 자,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2차 상폐빔 한 번 더 곧 쏠 겁니다. 제가 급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왐토큰 정보 어렵게 알아왔고요. 우선 우리가 가장 염두에 둬야 할 건 뭐냐? 바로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물량 넘겨서 나갈 거냐. 세력들 계획이 지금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왐토큰 물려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일단 왐토큰 제가 알아낸 정보는 지금 올린 것보다 훨씬 더 올릴 거라고 정보를 알아왔습니다. 어차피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빗썸 다 알트 돌아가면서 순환매 나오고 있잖아요. 매일매일 급등 돌려가면서 나오는 시장인데 이런 시장이랑 맞물려서 왐토큰 상폐빔 미친듯이 쏠 겁니다. 어차피 지금 세력들이 본격 불장 전에 돈 벌려고 하는 시장인데 손실 같은 건 그들의 계획 속에 절대 없고 상폐를 하던 말던 무조건 수익 챙겨서 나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상폐 전에 한번 크게 쏘아 올리고 나갑니다. 어렵게 알아온 정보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 이 목표가 정보들 공유 드릴 건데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이 왐토큰 목표가 공유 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일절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5초면 끝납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186-3948 이 번호로 토큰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5초만 드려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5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정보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단시간 만에 급등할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 거 보이죠? 아르고 최고점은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010-8186-3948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